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후아유. 어, 주님, 오늘 한 날도 건강한 육체 주셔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번 주에 단체 주문이 있어서 어, 많은 일을 하느라 육체가 피곤하여 오늘은 좀 늦잠을 잤습니다. 어, 아무리 급하고 중한 일이 있더라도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읽는 것을 게을리지, 게을리지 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레위기 십칠 장 말씀을 잠시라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어, 십칠 장 말씀에 어, 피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 피를 뿌리고 어, 바르라고 말씀하셨고 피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피의 의미는 어, 자기 죄를 대신해서 다른 생명을 죽임으로 어, 자기 죄가 사해진다는 의미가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가 사해졌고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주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희생과 죽음을 날마다 감사하며 또 나의 삶도 내 일상의 의식주를 채우기 위한 어, 시간들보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삶으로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고 가르치시고 어, 제 삶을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늘 순간순간 어떤 문제 앞에 주님 앞에 잠잠히 머무르며 기다리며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구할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